만물이 익어가는 가을, 최고의 영상과 음악이 어우러지는 유예진의 히트 가요쇼. 유예진의 히트 가요쇼가 이천십팔 년 구월 십칠일 낮 열두 시부터 부천 라비에벨 웨딩홀에서 공개 녹화가 진행됩니다. 가요를 사랑하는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바라며 이번 녹화에는 가수 겸 엠씨 유해진의 진행으로 초대가수 유해진, 박재란, 김미성, 제임스킹, 라윤경, 윤호만, 라동근, 행숙이, 김희라, 강철, 최종택, 이숙, 장윤주, 이진아, 박유, 유명아, 금자란, 박군봉, 정한나, 황일우, 이민정, 홍장가, 이영재, 강미미, 유성, 강병건, 하수진, 김성호, 홍도연, 현정아, 국일관, 태나, 고운성, 서유나, 임하늘, 김보라, 한미나, 양진, 정윤승이 출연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차트코리아, 강원 한방 토종 삼계탕, 엠스타 연예기획, 아이엠미디어가 함께합니다.